안녕하세요. 제 채널은 주식 투자자분들에게 다양한 주식 관련 사연을 소개해드리면서 주식 투자자의 공감과 때로는 경각심을 일깨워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이 박스권 장세에서 변동성이 커지다 보니 시장의 작은 파도를 이용해서 단기 투자에 대한 관심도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시장이 박스권 장세일 때는 몇몇 테마주들이 돌아가면서 시세를 뿜으니까 요즘 곡물 관련주, 사료 관련주 하루에도 두 자릿수 수익률이 왔다 갔다 하니까 단타의 유혹이 아주 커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단타 고수님이 말하는 단타가 전문 투자 기법인 이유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일단 시작해보고 이후 저의 의견을 덧붙여 보겠습니다. 단타가 전문 투자 기법인 이유. 부제, 단타가 어려운 이유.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각종 게시판을 둘러보며 시간을 때우고 있는데 주식단타 이야기를 묻는 질문이 여러 눈에 띄네요. 투자 방법 중 단타란게 무엇인가 하는 것은 대략적으로 짐작은 하고 계시겠지만 단타는 아니지만 유사한 방법을 이십 년간 써오다 보니 나름 이 부분에 대한 확고한 철학이 있어 한번 썰을 풀어볼까 싶네요. 이천 년 초 전업을 시작했죠. 그 당시 금리 아이엠에프 직전 십오에서 이십삼 퍼센트까지 나왔었고 이천 년 초반에는 칠에서 십 퍼센트이었습니다. 지금의 제로금리는 그 당시로는 상상할 수도 없었죠. 근데 문제는 돈이 없었습니다. 먹고 죽을 돈도 없는데 은행에 맡겨 놓을 돈은 있을 리가 없었죠. 그래서 직장 다니며 주식을 하다가 전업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막연한 꿈과 이상만을 품고 씩씩하게 퇴사를 했지만 할 줄 아는 매매는 작전주 매수밖에 없었고 하루 변동폭이 상한 십오 퍼센트의 시장에서 하루에 삼에서 오 퍼센트의 수익은 마치 누구나 가능한 수익으로 보였습니다. 그 꿈이 깨진 게 불과 사 개월 전후였습니다. 하루에 육백만 원도 벌었고 백만 원은 그냥 쉽게 벌 수 있는 수익이었습니다. 주식은 특히나 상승장이냐 하락장이냐에 따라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는데 완전히 기억나진 않지만 지금의 우리나라 정도의 위치에서 전업을 시작했는데 전업 극초반은 상승장이라서 그런지 수익이 꽤 좋았습니다. 헌데 한두 달도 지나지 않아 요즘 같은 하락장이 나왔던 거죠. 하락장에는 돈 백만 원 벌기는 여전히 쉬웠지만 오백만 원 날리기도 쉽더군요. 그렇게 치고받고 몇 달을 했더니 얼마 전에 번 육백만 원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계좌는 잘하면 백만 원 정도 벌거나 손실이거나 모은 돈은 없었고 약간은 퇴직금과 빚으로 시작된 전업투자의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지금 매매 방식으로는 앞으로 육 개월도 못 버티겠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렇다고 호기롭게 때려치운 직장에서 다시 받아줄 리는 없고 그보다 못한 직장을 찾아서 취업을 하던가 아니면 지금의 매매 방식을 바꿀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왔는데 일단은 꾸준하게 벌어보기로 했습니다. 이후 초반 삼 개월은 매일 십 원이라도 수익 내고 수익 났으면 매매를 끝내버렸습니다. 그리고 꾸준한 수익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갈 때부터는 손실이 날 때까지 매매를 하다가 한 번이라도 손실이 나면 매매를 접어버리는 방법으로 매매를 계속해 나갔죠. 그리고 나서는 지금까지 전업을 계속 이어가고 있고 이십 년 전에 해왔던 그 방식 그대로 매매를 해왔을 뿐인데 요즘은 물가 인상에 따라 월 수익 목표액도 커지고 투자금은 삼십에서 오십만 원으로 낮췄지만 월 오백 이상을 계속 벌고 있게 된 거죠. 그때 써왔던 방법이 목표 수익이 나면 팔아버리는 방법이었는데 어떨 때는 일 초 만에 매매가 끝나는 날도 있었고 아무리 길어도 삼십 분을 넘기지 않고 당일 매매를 끝낼 수 있었는데 그게 가만히 생각해보면 지금 제 매매의 근간이 되고 핵심이 되는 흔히 남들이 말하는 단타 매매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누구한테 배우거나 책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소위 정보의 시대라는 요즘처럼 쉽게 유튜브나 티비를 통해서 매매 방법을 익힐 수 있는 시기도 아니었기 때문에 최적 매매를 찾아서 해왔었던 건데 요즘 단타를 일종의 매매로서 익혀서 써먹는 분들이 많이 생겼는데 그래서 단타의 개념이 빨리 사고 파는 정도로만 생각하는 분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 부작용이 굉장히 크고 문제가 많다는 건 돈을 날리고 나서 한참 뒤에 깨닫게 됩니다. 단타는 흔히 scalping이라는 초단타와 데이 트레이딩이라는 당일 청산으로 하는 단타가 있는데 scalping은 말 그대로 보유 시간이 극단적으로 짧은 매매이고 데이 트레이딩은 당일 청산을 목적으로 하는 매매라서 scalping보다는 좀 더 길게 보유하는 매매입니다. 이 두 단어는 그저 내가 짧게 사고 파는 매매를 한다고 해서 써먹을 수 있는 단어가 아니라 도박게임의 타짜나 프로게이머라는 용어처럼 돈 잘 버는 사람들이 써먹을 수 있는 투자 전문 용어입니다. 따라서 단타라는 용어 자체도 짧고 사고 파는 사람을 칭하는 말이 아니라 투자 기법으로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짧은 시간에 사고 팜으로써 줄이고자 하는 전문 투자 기법이죠. 그런데 대부분은 그냥 사고 팔면서 자기가 단타라고 우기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 자기가 망하면 단타 치면 망한다는 말을 마치 명제처럼 쓰는 경우를 많이 봤네요. 단타는 고도의 기술입니다. 한 시간 뒤에 주가는 예측이 안 되더라도 자신이 매수하고 적어도 삼십 초에서 오 분 정도의 주가 예측이 되어야만 수익이 날 수 있고 일회성으로 수익이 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일 년, 십 년, 이십 년 주식을 하는 동안 꾸준한 수익이 가능해야 비로소 단타 투자자가 될 수 있는 거죠. 단타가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중장기 투자가 어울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처음 주식을 시작하고 중장기 투자로 시작을 하는데 하다 보면 먹을 때도 있고 시장이 좋으면 그냥 보유만 했을 뿐인데 공짜로 자동차 한 대 값을 벌기도 하는데 시장이 좋아지지 않으면 큰 손실을 보게 되죠. 그렇게 몇 년을 물려 있다가 고생만 쎄가 빠지게 하는 게 아니라 주식시장에 눈을 뜨게 됩니다. 시장이 좋을 때는 직장 내에서 투자 천재라는 칭호를 받게 되지만 시장이 나빠지고 말수가 줄고 얼굴빛이 점점 잿빛으로 바뀌는데 쓸모없는 시간들은 아니었던 게 주식시장을 보는 눈이나 차트 분석, 매매 방법 등 나름 노하우가 생기는 게 이 순간부터죠. 이때부터 단타에 대해 눈을 뜨게 됩니다. 하루에 욕심 없이 이에서 삼 퍼센트만 먹자고 결심을 하게 되죠. 복리로 계산을 해보면 백만 원으로 이 년만 하면 십억을 벌 수 있다는 부푼 꿈을 품게 되죠. 그동안 투자 경력이 있었기 때문에 시장만 좋다면 초반은 잘 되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역시나 시장이 문제. 시장이 상승장일 때는 쉽게 벌지만 하락장이 오면 또 물려서 전전긍긍하면서 어쩌면 평생 이렇게 골머리만 썩다가 주식시장을 떠나는 게 일반적인 투자자의 역사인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전 이분의 글이 많은 걸 담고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제 주변에 스캘핑 투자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데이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분들의 매매 준비를 보면 전날 이슈가 되었던 테마들을 정리하고 다음 이슈가 될 만한 사항들도 정리하여 다음날 매기가 쏠리는 부분에 전일 정리했던 사항들을 적용시키면서 매일매일 다음날 매매를 준비하시고 당일 매매를 복귀하십니다. 어찌 보면 정말 힘들고 스트레스 쌓이는 일이겠지요. 그래서 단타가 더 어렵고 어찌 보면 더 냉철한 전문 투자의 법임에 저는 공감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단타에 성공하신 분도 많이 보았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는 창원개미티비님도 있으시고 불개미님도 있으시고 제 주변 지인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단타하면 망한다 라는 논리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모든 투자가 그러하듯이 자신의 성향에 맞는 투자로 노력을 하고 살아남는다면 그동안 쌓았던 경험치가 꼭 수익으로 되돌아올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 다들 자신의 성향에 맞는 투자법을 어서 찾으셔서 성투하시길 바라봅니다. 다양한 사연, 자신의 투자 관점에 대해 여러 사람과 공유하고 싶으신 분은 블로그 메일 혹은 연락처를 채널 정보 탭에 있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영상 제작해서 많은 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